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신명기서 1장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신명기서 1장 1절로 5절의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구약 258페이지에 있네요. 우리는 오늘부터 이제 모세 오경의 마지막 책이자 율법의 축약판인 신명기 말씀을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신명기는요, 크게 약간 개관을 설명드리면 크게 세 파트로 구분이 되어 있는데, 모세가 마지막에 설교를 세 번을 합니다. 그 세 번의 설교를 정리해 놓은 게 이 신명기죠. 1부는 1장 1절에서 4장 33절까지 광야 40년의 여정을 회고하는 내용이 나오고요. 두 번째 설교는 뭐냐면 4장 44절부터 28장 68절까지 율법을 다시 한번 선포를 하고요. 그 다음에 순종의 축복, 또 불순종의 저주에 관한 내용에 대해서 말씀을 하죠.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설교는 신명기 29장 1절로 또 30장 20절까지 언약의 갱신과 삶의 결단을 촉구하는 내용들로 이렇게 선포가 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은 이제 신명기 31장에서 34장까지 모세 마지막 사역과 죽음에 관한 기록을 함으로 이 신명기가 마무리가 되는 것입니다. 이 신명기는요, 단순한 율법서가 아니라 이 모세의 목회적인 설교집이자 영적인 유산이에요. 마지막에 정리를 해놓은 것이고 주석서를 써놓은 겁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한 책이라고 하는 것이죠. 이 신명기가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이 엘레 하드바림이라고 하는데, 이는 말씀드리니라 라는 뜻이에요. 이는 말씀드리니라. 그러니까 신명기는 단순히 모세가 자기 말을 한, 자기가 쓴 성경을 주석해 놓고 자기가 무슨 말을 한 것이 아니라 뭐예요? 말씀드리래요. 그러면 누구 말씀이라는 거예요? 결국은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래서 하나님이 직접 말씀하시는 것이다, 사실은. 또 이 신명기란 이름이 17장, 신명기 17장 18절에 나오는데 율법의 사본이라는 뜻의 말에서 유래가 되었어요. 그래가지고 듀테로노미움이라는 뜻인데요. 그러니까 뭐냐면 반복하다, 듀테로, 그 다음에 율법, 노모스, 요 두 개가 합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뭐를 반복했다는 거예요? 율법을 반복했다. 반복해서 자꾸 알려준다. 이런 뜻인 거고요. 한국어의 표기로는 뭡니까? 신명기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을 신신당부해서 알려줬다. 그런 뜻입니다. 모세가 신신당부를 한 거예요. 죽기 전에. 가나안 입성을 앞둔 시점에서 왜 신명기가 필요했을까를 생각해 보면 첫 세대가 가데스 바네아 사건 등으로 이제 다 죽었어요. 이제는 2세대밖에 안 남았잖아요. 율법을 잘 모르는 세대예요. 그러니까 율법을 모르는 세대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다시 한번 율법을 제대로 설명해주고 신신당부해라. 너희도 이렇게 살아야 된다. 다시 한번 율법을 선포할 필요를 느꼈다라는 것이죠. 지금 모세가요, 죽기 한두 달 전입니다.
그때 이 신명기 설교를 하는 것입니다. 노년의 모세입니다. 몇 살이냐면 120세. 그의 마지막, 그는요, 이 한두 달을 요단강을 건너는데 시간을 쏟거나 아니면 다른 것에 시간을 쏟지 않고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백성에게 전파하는 그 일이 자기 생의 마지막 순간에 해야 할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느낀 거예요. 다른 걸 안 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 한 겁니다. 신명기서 1장 1절에 보면 모세가 요단 동편, 그러니까 이 모압 땅, 모압 평지에서 이 설교를 하고 있는 것이죠. 예, 그래서 광야 생활 40년째 되는 11월 1일에 선포를 했습니다. 모세는 40년 됐을 때 죽었기 때문에 지금 11월 1일이니까 12월 말까지 그 안에 죽는 거잖아요. 시간이 얼마 없는 거예요. 자, 우리 한번 1장 2절 다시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 1장 2절 시작! 호렙산에서 세산을 지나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었더라. 자, 지금 신명기서를 시작하면서 제일 먼저 뭔 얘기부터 하냐면 과거 얘기부터 해요. 뭐예요? 호렙산에서 세산까지는 열 하루길이더라 라는 거예요. 이렇게 미래를 이야기하기 위해서 과거를 말하는 이유는 뭐냐면 과거에 대한 이해와 역사 정리가 필요했기 때문이에요. 호렙산에서 가데스 바네아까지 열 하루길이래요. 근데 지금 얼마가 걸렸어요? 40년이 걸려버렸죠. 실제 거리는 80km밖에 안 돼요. 그런데 이 80km가 뭐냐면 호렙산에서 가나안 남방지경, 남방인 브엘세바까지 80km밖에 안 돼요. 짧은 거리죠. 그런데 40년이나 걸려버렸던 이유가 뭡니까? 여호와에 대한 불순종, 불신앙 때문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 이게 3500년 전이거든요. 지금부터. 3500년 전이냐? 지금이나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형통하게 되는 길은 오직 하나뿐입니다. 뭡니까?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분의 명령과 가르침에 충실하면 그 길에는 비록 조금의 어려움이 있을지라도 결국 형통의 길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백성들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유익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갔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주셨냐면 보너스를 주셨어요. 보너스를 주셨어요. 요단 서편이 원래 가나안 땅이었는데 어디까지 주셨어요? 요단 동편까지 보너스를 주시잖아요. 말씀으로 순종한 자에게 하나님 은혜를 주십니다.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자에게는 전리품을 주시는 거예요. 반드시 선물이 있어요. 순종하는 자에게 선물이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서 1장 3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신명기서 1장 3절 시작. 마흔째 해 열한째 달 그달 첫째 날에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알렸으니.
자, 3절을 보면요. 모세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여호와께서 누구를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다 고하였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뭐냐면 이 신명기는요, 누구를 위한 거예요? 우리를 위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한 거예요. 하나님을 위한 명령이 아니라 그들을 위한 명령이에요. 그러니까 말씀을 받아 마음에 새기는 것이 결국은 우리에게 유익이고 하나님 자녀됨의 모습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놓인 하루하루는요, 그냥 우연히 펼쳐진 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진작부터 우리에게 말씀하신 복된 날이고 말씀을 기초하여 살아가는 날임을 신명기를 통해서 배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으로 걸러지고 새로워진 삶을 통해서 우리는 어떻게 해요? 하루하루가 새로워질 수 있고 복된 길을 걸어갈 수 있다는 것이죠. 또 모세는요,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주신 명령을 어떻게 했다 그럽니까? 적당히 알렸다 그랬어요? 아니에요. 다 알렸다고 했죠. 그죠? 3절 다 알렸대요. 이 핵심은 다 고했다라는 것입니다. 그가 인생의 마지막 남은 한두 달 시점에서 가장 중요하게 여긴 것이 자기에게 주신 하나님의 명령을 가감없이 모두 전한 것입니다. 이것이 가장 가치 있는 일이고 소중히 있기 때문입니다. 마지막 여생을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거나 개인의 인생을 정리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받은 모든 말씀을 다 전하고 설명해주고 당부하는 것으로 생을 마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영적 교훈 두 가지 정도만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뭐냐? 우리들에게 주어진 기회의 시간을 최선을 다해서 선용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본문 3절을 보면 모세는요, 출애굽 제40년 11월 1일 신명기 설교를 시작하죠. 120세. 지금 이 시점이 언제냐면 하나님으로부터 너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 너 곧 있으면 죽을 거야. 그 얘기를 이미 들었어요. 이미 들은 시점이에요. 그러니까 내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고 나는 내가 지금까지 40년 동안 고생하면서 이스라엘 끌고 와서 들어갈 가나안 땅도 못 들어간다는 얘기를 다 들은 시점이에요. 그러면 아, 내 할 일 다 했다. 난 좀 쉬겠다. 할 수 있겠죠. 하지만 모세는 그렇지 않았어요. 그는 자기에게 남은 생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직감하고 또 알고 그 때를 분별할 줄 알았어요. 그럼 이 마지막 한두 달의 시간을 나는 어떻게 보낼 것인가? 나에게 남은 이 시간들을 어떻게 쓰고 죽을 것인가? 그는 최대한 활용을 한 것. 가장 가치 있고 소중한 일에 자신의 시간을 쏟아부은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신명기 설교를 통해서 출애굽 2세대에게, 즉 다음 세대들에게 말씀을 잘 깨닫도록 모세오경의 주석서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에게도요, 이 모세와 같이 주어진 기회 시간을 잘 활용하는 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기회를 못 얻어서가 아니에요. 주어진 기회를 선용할 줄 아는 지혜가 없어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부모가 되어보니까 내가 학생 때 공부만 하면 됐는데 그 시간에 왜 딴짓을 하고 내가 살았는지 지금 돌아보면 참 후회가 돼요.
예, 그때는 공부만 하면 됐을 시간이잖아요. 근데 꼭 공부하지 않고 놀았단 말이에요. 나중에 놀면 됐는데 그 시간을 활용하지 못했던 것이죠. 수업 시간에는 자고 놀아야 되는 시간에는 가서 공부하고. 그러니까 주어진 기회의 시간을 충분히 활용할 줄 아는 법을 배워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이 시간을 금처럼 쓰려면 지금 현재 오늘의 소중함을 알아야 돼요. 그래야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미래는 내가 오늘 지금 어떻게 살아내냐에 따라가 나의 미래가 결정되는 것이죠. 하나님 안에서. 지금 우리가 이 새벽에 나와 있지만 그냥 이 새벽을 그냥 보내는 사람이 있고 이 시간을 소중히 여기면서 하루도 빼놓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며 가면 영적으로 어떻게 되는 거예요? 성장해 가는 거예요. 성장해 가는 거예요. 그렇게 강해 설교를 꾸준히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상고하다 보면 어떻게 돼요? 우리 영적인 지혜가 더 깊어지고 또 말씀을 가지고 기도하면 우리가 더 깊어지는 것이죠. 똑같은 시간을 보내도 그냥 흘려보내는 사람이 있고 그것을 잘 활용해서 영적인 성장으로 나를 변화시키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서 나를 돌이키는 것으로 삼으면 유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그래서 시간보다 더 귀한 것이 없어요. 그래서 지금이에요. 지금이 금이에요. 성도님들 중에서도 돌아보면 아, 내가 지금보다 10년만 젊었으면 하시는 분들 계시죠? 왜 그렇게 얘기해요? 내가 10년만 젊으면 이걸 더 했을 텐데, 그죠? 이걸 내가 놓치지 않았을 텐데. 이런 마음들이 있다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그 기회 시간을 아낌없이 쓰고 싶은 마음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나 모세는요, 자신의 생이 두 달도 남지 않은 그 시간에 그가 할 수 있는 최선의 일을 감당해요. 신명기 설교 짧은 거 아닙니다. 120세 노인이 수십만 명 놔두고 설교를 하는 거예요. 긴 설교, 장문의 설교 세 번이나 하는 거예요. 그는요, 아버지 하나님의 마음으로 연약하고 어리석은 백성들을 그냥 두고 떠날 수가 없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아버지의 마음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간절한 마음으로 그들에게 자신의 온 진을 쏟아서, 온 진을 쏟아서, 마지막 그 한 힘이라도 쏟아서 생명의 말씀을 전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렇듯 우리도 지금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때임을 알아야 합니다. 과거를 후회하지 말고 현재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전도를 하시더라도 찬양 한 곡을 부르더라도 주일학교 교사로 아이들을 가르치든지 그 시간을 어떻게 해요? 소중히 사용하고 최선을 다할 때, 그럴 때 하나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 앞에서 시간을 활용하는 아름다운 모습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마지막까지 주의 나라와 영광 위해서 사시다가 영광의 면류관을 얻으신 주의 귀한 권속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생각해 볼 것은 뭐냐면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에 대한 것입니다. 주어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세. 신명기서 1장 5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1장 5절 시작! 모세가 요단 저쪽 모압 땅에서 이 율법을 설명하기 시작하였습니다. 일렀으되. 자, 이거 한국말로 보면 별로 특별한 느낌이 없죠. 그런데 이 원어로 보면 이 말씀이 깊이 와닿습니다. 어떤 거냐면 먼저 보면 율법을 설명하기를 시작하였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냥 시작하였더라. 그냥 우리는 그냥 시작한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을요 히브리어 원어로 보면 호일이에요. 호일. 이 뜻은 뭐냐면 뭐 하기를 그냥 시작했다는 게 아니에요. 기뻐하였다는 거예요. 뭐 시작하기를 기뻐하였다. 기쁜 마음으로 시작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기로 결심했다라는 뜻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결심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극적으로 스스로 뭘 하기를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율법 설명하기를 기뻐했다라는 거예요. 또한 설명하기로라고 이렇게 한국어로 번역돼 설명하기로 시작하기로 했다. 또 설명하기로 시작했다. 설명하기로는 뭐냐면 삐에르라는 말인데 명백히 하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은 뭐냐면요, 그냥 내가 말로 했다가 아닙니다. 말로만 했다라는 게 아니고 이 단어가 하박국 2장에도 나오는데 이 단어하고 똑같은 거예요. 여기가 더 정확하게 설명이 되어 있는데 하박국 2장 2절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여호와께서 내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는 이 묵시를 기록하여 판에 명백히 새기되 달려가면서도 읽을 수 있게 하라. 똑같은 단어예요. 뭐냐면 그냥 말로 한 게 아니라 판에 새겼대요. 이 설명하기라는 것이 말로 설명한 게 아니라 판에 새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세는 말로 끝낸 것이 아니라 신명기를 자기가 설교하고 그걸 다 기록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가 나온 거예요? 신명기서가 나온 거예요. 이게. 그러니까 뭐냐면 자기가 스스로 새긴 것을 새기는 수고까지도 감당했다는 거예요. 그 노인이. 그것도 기쁨으로 적극적으로 해냈다. 이제 이미 은퇴도 다 했어요. 더 이상 살 날이 얼마 남지도 않았어요. 근데 그가 보여준 마지막에 이 사명을 감당하는 모습이 너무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우리 보면 은퇴할 때 되면 대충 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이제 다 끝났는데 뭐 그냥 대충 하면 되지. 이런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근데 모세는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도리어 젊은 사람들보다 더 기쁨으로 열심으로 충성을 다해서 마지막까지 하나님 앞에 그런 모습으로 나아갔다는 것이죠. 참 모두에게 놀라운 귀감이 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구전으로만 하면 나중에 그 뜻이 어떻게 돼요? 오해할 수도 있고, 그죠? 다 잊어먹을 수도 있죠. 근데 이게 글로 새겨놓으면 어떻게 됩니까? 오래 남죠. 오래 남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금 3500년이 지났는데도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신명기서를 읽고 있잖아요. 누구의 수고 때문이에요? 이 모세의 수고 때문이다. 이렇게 우리가 맡은 사명과 또 사역, 누가 시켜서가 아니라 억지로가 아니라 모세처럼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감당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결론을 맺겠습니다. 이제부터 우리는요, 신명기 말씀을 볼 거예요. 이 말씀은요, 그냥 나온 말씀이 아닙니다. 모세가요, 인생의 마지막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영적으로 길을 잃고 방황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자신의 생을 걸고 전한 귀한 생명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이 신명의 말씀이 우리 모두를 영적으로 살려내고 변화시킬 것을 저는 믿습니다. 이왕 새벽에 나왔으니까 그냥 선포된 말씀 흘려보내지 마시고 우리에게 주신 새벽 말씀 시간 정말 소중히 여기고 귀히 여기고 정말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아멘으로 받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놀라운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있을 것입니다. 영적으로 성장하고 변화되는 은혜가 있을 것입니다. 한치 앞도 보이지 않는 불안한 미래를 향해 걸어가지만, 광야 같은 인생의 길을 걸어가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선택의 기준이 되고 말씀이 등불이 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 신명의 말씀으로 인하여 우리 모두가 축복의 사람들로 세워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